Comfort zone, 안전지대는 개인이 익숙하고 안전하게 느끼는 상태나 환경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누구나 자신의 능력과 경험을 편안하게 느끼는 영역이며 새로운 도전이나 불편한 상황을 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자신의 comfort zone, 안전지대가 있으십니까? 안전지대를 벗어나는 것은 새로운 경험과 성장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지만 동시에 불안과 불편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안전지대에 머물러 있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종종 안전지대를 벗어나는 것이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고 더 나은 성장을 이룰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선교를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은 선교를 위해 안전지대를 떠나 새로운 곳으로 나가게 하십니다. 우리 모두는 부르심을 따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 원근의 사람들에게 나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예, 제목이 무엇이죠?
선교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
예, 선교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이 선교를 향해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가 그에 반응해야 되는데 이게 쉬운 일일까요?
네, 어렵죠? <laughs>
그래서 이 내가 지금 처한 상황에서 내가 이 선교를 향한 부르심에 내가 응답할 때 내가 있는 지역에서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환경에서 혹은 새로운 환경으로 갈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내가 편안한 환경, 이것을 comfort zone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comfort zone을 떠나서 새로운 선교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해서 나갈 때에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또 우리가 이 부름에 응답함으로 결국 이 온 세계를 향한 축복이 된다는 그런 메시지를 가지고서 공부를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런데 저희가 편안하고 익숙한 곳은 떠나고 싶어 하지 않잖아요.
예, 그렇죠. 그게 우리가 이 머물러 있는 안전지대죠. 근데 그렇게 머물러 있었을 때에 이 성경에 많은 예시들이 있는데 그런 예시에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 그 사람들에게는 좋지만 그 이웃 사람들 혹은 먼 나라 사람들에게는 복음이 전할 기회가 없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서 이런 박해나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이 일을 이루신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다 같이 기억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네, 여기도 보면 이제 맨 처음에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끝이죠.
나의 가까운 곳에서부터 점점점 멀어지는 것이죠. 내 가까운 곳이 내가 아주 편안하고 안락한 내 집안, 내 지역 사회라고 그러면 점점 점점 이 지경을 넓혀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comfort zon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mfort 하면 이제 편안한 거죠. Comfort zone, 편안한 안전지대. 그래서 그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를 자신만의 안주지대. 어떤 사람이 교회 가는 것을 좋아하고 교회에서는 많은 친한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기도하고 예배를 듣는 것을 즐긴다. 이것이 그 사람의 교회 생활의 comfort zone입니다. 교회는 그 사람에게 안정감과 정서적 지지를 제공하는 곳으로 그곳에서는 익숙한 얼굴들과 익숙한 예배 의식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내가 교회에 가면 편안하고 안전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신앙이 자라나기까지는. 그런데 신앙이 자라나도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이렇게 comfort zone에 있을 때에 우리가 이런 부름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교회에서 자원봉사를 부탁받았습니다. 이 일은 그 사람이 그동안 경험하지 않았던 일이었고 처음으로 미지의 사람들과 협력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그 사람에게 comfort zone을 벗어나는 기회였습니다. 처음에는 불안하거나 어색할 수 있었지만 그 결과로 더 많은 사람들과 친해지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며 더 큰 만족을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교회 생활의 comfort zone에서 벗어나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장하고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결국은 이제 comfort zone을 떠나서 새로운 환경에 새롭게 도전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들일 때 정말 더 큰 축복이 이르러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또 다른 이제 comfort zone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은 자주 보던 친구들과 가족과의 모임을 좋아하며 이런 모임에서는 대화와 활동을 편안하게 즐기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 사람의 comfort zone입니다. 그것은 친구와 가족과 함께하는 것이 시간이며 그들과 함께 있을 때는 불안감이 없이 행복한 순간을 누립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사람은 새로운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 도전은 모르는 사람들과의 social networking 이벤트에 참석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상황에서 불편함과 불안을 느낄 수 있었겠지만 그것을 통해 새로운 인사를 만나고 다양한 사람들과 대화하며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새로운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았습니다.
아는 지인과의 comfort zone을 벗어나 새로운 사회적 경험을 통해 성장하고 다양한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여러분 이제 comfort zone이 어떤 것인지 이해가 되셨죠? comfort zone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참 좋긴 하지만 더 심각해지면 이 고인물이 썩는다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새롭게 흐르는 물이 됐을 때 그 사회가 건강하고 커뮤니티가 건강하고 교회가 성장한데 그러지 않고 그것에 머물러 있을 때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comfort zone을 떠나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초대교회 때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정말로 많이 번성하고 창성하고 부흥이 많이 됐었죠. 그런 그 예루살렘 교회가 결국 성장이 이제 멈춰가는 그때가 됐을 때에 무슨 상황이 일어났나요? 박해가 일어났죠. 성도들이 흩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일어났어요. 그때 그 박해가 났을 때 비록 그 자기가 머물렀던 comfort zone을 벗어나게 되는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고통이 주어지지만 그 고통의 그 사건들을 통해서 오히려 복음이 어떻게 됐나요?
전 세계에 전하게 된 계기가 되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comfort zone을 떠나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부르신다는 내용입니다. 그 또 다른 예를 보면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타향으로 갔었죠. 고향을 떠나는 것 그 자체가 comfort zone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유대인만을 위해서 일을 하다가 이제 이방인을 위해서 일하게 되는, 동족만을 위해서 일했던 그 comfort zone을 떠나 새로운 상황, 새로운 곳으로 이방인을 위해서 하게 되는 것, 그것도 comfort zone을 떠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의 기억절처럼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과 유다 지역에서부터 시작해서 결국 내가 속한 지역을 떠나서 이제 어떤 곳으로, 사마리아로, 궁극적으로는 땅끝까지 이르는 전도의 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억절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comfort zone을 떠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면 온 세상에 축복이 되는 삶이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나의 경계를 넘어선다는 것은 이제 comfort zone을 떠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가라시는 곳으로 갔을 때에 그 부르심에 응답했을 때 온 세상에 축복이 되는 삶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로서 아브라함의 부르심과 초대교회와 안주지대라는 그 comfort zone의 예를 보고서 그것을 내가 처해 있는, 오늘 내가 처해 있는 곳에서 어떻게 시작하는지에 대한 적용해서 우리 공부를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날, 나의 경계를 넘어 하나님께서 가라시는 곳으로.
네, 나의 경계를 넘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컴포트 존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곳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나의 경계에 머문 사람들, 결국 컴포트 존을 떠나지 않은 슬픈 이야기가 있어요. 홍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분명히 다시 홍수를 보내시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흩어져 살라고 그랬죠. 땅에 정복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퍼뜨려 산 게 아니라 어떻게 한 곳에 모여 살았죠. 그리고 자신의 노력으로 탑을 쌓고 이름을 얻고자 했어요. 그래서 그들의 목적은 하나였죠. 자신들만의 컴포트 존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편안함을 느끼고 그곳에서 불순종하고 불신하고 자만하고 교만해져서 하나님께서 그 컴포트 존을 떠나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자신들만의 안전지대를 만들고 그곳에 생활했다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날 우리 교회도 오늘 우리 커뮤니티도 혹은 내 자신도 하나님께서 가라앉으시는 컴포트 존을 떠나서 하나님 사명을 수행하는데 방해가 되는 안전지대에 빠져있지는 않은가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깊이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안주하기를 좋아하고 이기적인 이유로 뭉치는 경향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친숙하고 편안한 것을 넘어 선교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하신다. 모여 살지 말고 구원의 광선을 확산하라. 확장하라. 넓히라. 그러나 당연히 한 장소에서 그렇게 하지는 말라. 나가라. 그리고 이루어진 것이 아무것도 없거니와 거의 아무것도 없는 지역에 영향력 있는 중심부들을 세우라. 그대의 통합된 집단을 해체하라. 구원의 광선을 어두운 지구의 구석구석으로 확산시켜라. 독수리가 그의 보금자리를 흔드는 것과 유사한 일이 이루어질 필요가 있다. 말씀을 통해서 내가 머무르는 시간과 자리를 돌아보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편안하고 좋은 사람들과 지내는 것에 안주하여 주변을 돌아보지 못하는 저의 무감각을 깨워주시고 하나님이 가라시는 곳을 바라보고 생각하게 하옵소서. 아멘.
둘째 날, 온 세상에 축복이 되는 삶.
네, 하나님께서 컴포트 존을 떠나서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했을 때 우리는 온 세상에 축복이 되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구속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류가 죄를 지었을 때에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죠. 하나님께서 그 죄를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구속의 계획이 창세기 3장 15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선택하셨고 야곱, 유다, 다윗 선택해서 이제 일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실행시켜 나가시죠. 그리고 결국은 구세주 되신 우리 예수께서 탄생을 하셨고, 그리고 마침내 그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자신도 하늘을 떠난, 하늘에서의 컴포트 존을 떠나 이 세상에 오신 것이잖아요. 그래서 결국 우리가 컴포트 존을 떠나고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하게 될 때에 온 세상에 큰 축복이 되는 삶이 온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컴포트 존을 왜 떠나고 또 새로운 사명을 받았을 때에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또 어떤 일이 날지 알 수 없지만 그 부름에 응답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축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공부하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이 복음을 선포해 세상을 계속 축복하도록 오늘 우리를 초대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면서도 순종하여 하나님이 가라시는 곳으로 갔다. 그의 순종은 생각하지도 못했던 큰 복과 선교의 통로가 되었다. 천하 만민을 축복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이스라엘을 통하여 만인에게 풍성한 축복을 나누어 주시고자 하신 것이 그분의 계획이었다. 그들을 통하여 그분의 빛을 온 세상에 분산시키는 일에 기초 작업이 이루어져야 하였다. 세상의 나라들은 타락한 행습을 따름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상실하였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로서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으셨다. 그분께서는 그들에게 교회를 통하여 당신을 다시 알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자 계획하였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면서도 믿고 나갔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굳게 믿고 신뢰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어디로 가는지 안다는 자신의 생각 속에 갇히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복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옵소서. 아멘.
셋째 날, 아브라함을 부르심.
네, 이제 컴포트 존을 떠나는 이제 인물을 이제 공부할 텐데 첫 번째 인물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하나님께서는 이제 아브라함을 부르셨잖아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사명과 그 사명을 수행하기 위한 영토를 지정해서 내 고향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고 그랬죠. 그때에 아브라함이 순종으로 하나님께 지시한 곳으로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 다 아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나갔을 때 상황이 있었을까요? 쉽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려움이 그를 압도하여 그가 정말 그의 사명을 포기할 정도고 있었고 또 믿음이 약해지면서 또 많은 실수를 행하기도 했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인내심을 가지고 마침내 다시 또 가나안으로 돌아오도록 하나님께서 인도를 하셨습니다. 어떤 일들이, 어떤 실수를 하셨는지 한번 볼까요?
애굽에 체류하는 동안 아브라함은 인간적인 약점과 불완전함을 벗어나지 못하였음을 증거하였다. 사라가 그의 아내라는 사실을 숨김으로써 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한 불신을 드러내고 그의 생애 속에서 그처럼 자주 존귀하게 예증되었던 고상한 신앙과 용기의 결핍을 나타내었다. 아브라함의 믿음의 부족 때문에 사라는 큰 위험에 처하였다. 사라가 아름답다는 말을 듣고 애굽 왕은 그를 자신의 아내로 삼으려고 궁궐로 데려오게 하였다. 그러나 주께서 왕가를 벌하시고 당신의 크신 자비로 사라를 보호하셨다.
네, 이 아브라함의 예를 통해서 이 아브라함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용서하시고 계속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또 당신의 사명을 완수하도록 실수하지만 하나님께서 계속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사명을 받고 부르심에 응답했을 때에 우리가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또 어느 순간엔 실패하기도 하고 실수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인내와 자비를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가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려움과 잘못, 실수를 경험했다. 그럼에도 여전히 아브라함을 믿고 사용하셨던 하나님은 부족한 나도 하나님의 선교에 함께하기를 원하신다. 당신을 의지하도록 가르치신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사업을 발전시키는데 사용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진 어떤 사람들을 보시고 이들을 시련에 처하게 하신다. 그리하여 당신의 섭리 가운데서 그들의 품성을 시험하며 자신들은 알지 못했던 결점과 약점들을 드러내는 위치로 이끄신다.
그분께서는 이 결점들을 시정하고 당신을 위한 봉사에 그들 자신을 적합한 자가 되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그분은 그들에게 그들 자신의 연약함을 보이시고 당신을 의지하도록 가르치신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그들의 도움과 보호자가 되시기 때문이다. 부족함에도 인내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기다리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길에 어려움과 실수로 넘어지는 종입니다. 외면하지 마시고 도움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영원까지 가는 먼 길 하나님의 손 잡고 함께 가게 하옵소서. 아멘. 넷째 날, 초대교회와 안주지대.
두 번째죠. 초대교회에서는 이 컴포트 존에 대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이 초대교회에 성령의 역사가 정말 많이 부어졌죠. 그래서 어떻게 되나요? 교회가 점점 점점 날마다 증가하고 부흥하기 시작했죠. 그러나 성공한 이후에 교회가 더 이상 확장할 생각이 없다는 생각이 보여졌습니다. 그런 생각을 할 때 그 자체가 바로 무엇인가요? 그것이 바로 그의 컴포트 존이었죠. 이렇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컴포트 존에 머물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새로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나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예루살렘 교회가 무엇이 일어나요? 박해가 일어났죠. 박해가 일어나서 이 여기에 있던 신자들이 결국 흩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유대, 사마리아, 다른 기타 모든 지역으로 흩어졌어요. 그래서 선교에 대한 비전이 그 당시에 없었지만 제한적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이 박해를 허용하심으로 인해서 초대교회의 이 컴포트 존을 떠나서 새로운 땅, 새로운 곳으로 나가 선교하는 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베드로도 자기 동족에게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죠. 그것을 아주 가증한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기적을 베푸셔서 베드로의 생각을 바꾸시게 하셨죠. 그래서 베드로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한 사명을 올바르게 수행하기 위해서는 때때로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편안함, 컴포트 존이나 우리의 감정이나 의견을 어떻게 내려놓고 컴포트 존을 떠나야 될 필요가 있음을 오늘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초대 교회와 제자들은 유대인 외에 다른 이에게 복음을 전하려 하지 않았으나 하나님은 섭리를 통해 그들을 밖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안목을 넓혀 주셨다. 이방의 복음이 전파된 경위. 베드로는 자초지종을 밝혔다. 우선 환상과 관련된 그의 경험을 말하고 그 환상으로 그는 더 이상 할례와 무할례에 의문적인 구별을 하지 말고 이방인들을 부정하게 보지 말도록 훈계를 받았다고 역설하였다. 그는 이방인들에게 가라고 하신 명령, 사신들이 온 것, 그가 가이사랴로 여행한 것, 그리고 고넬료를 만난 것에 대하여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는 그 백부장과의 회견 내용을 자세히 말하였다. 극심한 시련과 어려움으로 고통당할 때도 있지만 그 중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현재 경험하는 이 땅의 어려움이 영혼을 위한 밑거름이 되게 하옵시고 그 가운데서도 선교의 지경을 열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다섯째 날, 내가 있는 곳에서 시작하기.
네, 마지막 시간입니다. 내가 있는 곳에 시작하기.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컴포트 존을 떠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제 이해하기가 쉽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있는 곳, 우리의 사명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어떻게 하라? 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첫 번째로는 우리가 오늘 기억절처럼 우선 내 집, 내 가족, 내 친구들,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내 안전지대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영역을 확장해서 내가 별로 신뢰하지, 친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 유대, 심지어는 싫어하는 사람들, 사마리아까지 이제 확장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또 심지어는 어디까지? 그 한계는 땅끝까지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일들을 할 때에 우리는 반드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는 물리적, 문화적, 인종적 등의 경계를 넘어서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서 있는 내 경계를 넘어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부름에 응답해서 우리가 컴포트 존을 떠나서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부름에 감사하며 우리 모두 그것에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과 협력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모든 참된 신자는 해야 할 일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다. 인간의 의지가 하나님의 뜻과 협력할 때 전능해지며 일꾼은 기회를 만들 수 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속해 있는 가까운 곳에서부터 시작한 이후에 복음을 모르는 더 먼 곳까지 나아가 증거하도록 선교의 원칙을 알려주셨다. 언제 어디든지 있는 곳에서 증거. 그들은 영적인 권능의 특별한 부으심을 통하여 영혼 구원 사업에 기적적으로 적합하게 될 어떤 미래를 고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날마다 하나님께 복종시킴으로 그분이 그들을 그분의 사용 목적에 적합한 도구로 만드시게 할 것이다. 날마다 그들은 그들의 활동 범위 안에 있는 봉사의 기회를 활용한다. 날마다 그들은 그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가정에서 어떤 대수롭지 않은 노동을 하거나 유용한 공공 분야에서 일하거나 주님을 증거한다. 저의 시선을 가까운 곳으로 돌리게 하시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소중함을 보게 하옵소서. 그들에게 행한 잘못된 행동과 무관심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회복하게 하옵소서. 그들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함께하도록 은총을 부어 주옵소서. 아멘.